쌤, 몇 9시에 쉬는 시간
응?
와.
아니, 좀 하고 쉬어야지. 좀 하고 쉬지.
오늘 다 나가요?
다 못 나갈 것 같은데? 물리적으로.
활용까지요?
활용도 이것저것 좀 설명할 게 있어서.
수업을.
뭐, 내용 자체가 엄청 복잡하진 않은데, 그 첫 부분을 좀 설명할 게 있어서. 일단 부분적분을 이용한 정적분부터 합시다. 그리고 부분적분은 우리가 로다삼지 기반으로 맞죠? 적분을 해주면 돼요. 그쵸? 정적분에서는 뭐 이거를 벗어나는 아이디어는 딱히 없고요. 치환적분이나 좀 희한한 애가 끼어드는 거지, 부분적분은 로다삼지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부분적분이 어려울 수 있는데 가다 보면 결국 치환적분이 좀 더 어렵고요. 그렇게 돼요. 1168번 보겠습니다. 부분적분은 뭐 우리가 굳이 따로 설명하지 않을게요. 0부터 1까지 2의 2x제곱 마이너스 2ax 2의 x제곱 더하기 a제곱 x제곱을 적분하겠습니다. 사실 얘랑 얘는 적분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죠. 그쵸? 2분의 1 2의 2x제곱, 그리고 뭐 이것도 그냥 3분의 a제곱의 x세제곱 0부터 1까지. 그쵸? 문제가 되는 건 얘예요. 맞죠? 마이너스 2a라고 했던 요 마이너스 2a를 계수로 하고 있는 이 x2의 x제곱을 적분하는 게 좀 거슬리고요. 그래서 로다 3제곱에서 얘가 미분된 거를 본다면 여기까지도 그냥 x2의 x제곱을 0부터 1까지 라고 해주면 되는데, 마이너스 integral 얘를 미분한 값 0부터 1까지 2a 2의 x제곱을 dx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잠깐 이거 마이너스가 붙죠? 그래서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뭐 끝났죠. Exponential에다가 지금 x에 1 대입하면은 2의 제곱이고요. 그래서 2분의 2의 제곱 더하기 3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이거 대입하면요 2분의 1이고요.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ae고요. 0 대입하면 날라가고요. 얘 2a 2의 x제곱이니까 뭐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1 대입하고 0 대입하면 플러스 2a 2 마이너스 2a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도 날라가고요. 그러면은 정리해보면 3분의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분의 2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것은 표준형으로 바꾸라는 이야기라서 3분의 1에 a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2분의 2의 제곱, 계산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a는 3일 때 최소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중요한 건 나머지는 다 그러려니 하는데, 맞지? 요거 얘를 적분하는 과정만 우리가 좀 주의해주면 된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clears throat> 부분 적분할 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항함수와 e의 x제곱이 같이 있으면 어떻게 적분한다? 어떻게 한다 했어요? e의 x제곱 쓰고요. 그대로 쓰고요. 미분하고요. 미분해서 더해준 다음에 여기다 0과 ln2만 써주면 된다 했죠. 그쵸? Fx와 e의 x제곱이 결합한 형태의 적분은 첫 번째 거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서 마이너스 붙이고요. 미분하면서 마이너스 붙이면 된다. 자, 그래서 ln2를 대입하면요. 2 ln2의 제곱 마이너스 2ln2 더하기 2가 되고요. 0 대입하면 2가 되죠. 숫자가 좀 기분 나쁜데 2 ln2의 제곱 마이너스 4ln2 더하기 2 이렇게 됩니다. 네, 깔끔하게 나오죠. 다시 한번 e의 x제곱의 fx, 이게 다항함수일 때만, 알았죠? 다른 애면 이렇게 깔끔하게 안 돼서 이거를 적분하면 어떻게 된다? e의 x제곱 fx, 그냥 쓸게요. f 빼기 f prime 더하기 f double prime 마이너스 정정정정 이거를 이 짓을 계속하면 된다고, 맞죠? 그냥 뿔마 뿔마 반복하면서 써주면 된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나오는 내용들은 사실 부분적분 같은 걸 이용해서 다루는 건데 수학 2의 아이디어에서 한치도 벗어나는 게 없어서 그냥 문제 설명하면서 간단하게 짚어보는 걸로만 해볼게요. 우리가 뭐 굳이 앞에까지 가면서 blah blah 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적분이 식 안에 포함된 경우에 대해서 다루고 싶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고요. Fx라는 게 sin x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ft sin cosine t dt 이렇게 된다라고 합시다.
자, 얘를 우리가 상수이기 때문에 적당히 a라고 치환을 해버리면 얘를 sin x 빼기 a라고 쓸 수 있죠. 하지만 그럼 다시 a라는 걸 불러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sin x 마이너스 a에다가 코사인 x를 곱해서 적분을 해주면 이게 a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왜냐면 얘가 fx니까 동급 취급해줄 수 있죠. sin x, 코사인 x는 우리가 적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다 했어요. sin x, 코사인 x를 뭐로? 2분의 1 sin 2x로 봐도 괜찮고요. 또는 뭐로 봐도 괜찮다 했어요. 얘를 뭘 미분해서 sin x, 코사인 x가 됐다? 그쵸. sin 제곱 x였다 라고 판단할 수도 있다는 거야. 이번에는 뭐 sin 제곱으로 볼까요? sin 제곱 x를 미분했더니 sin x, 코사인 x가 됐다 라고 봅시다. 그러면 원래 이 2분의 1이 있어야겠죠. 왜냐면 그래야지 2를 미분해서 2가 내려와야 되는데 없다라는 걸 설명할 수 있으니까. 더불어 코사인 x 적분하면 a sin x가 되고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생각해주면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얼마야? 2분의 1 마이너스 a가 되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a는 뭐예요? 그냥 4분의 1이고요. 내가 원하는 sin x는, fx는 sin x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죠? 그렇죠? 우리가 상수라고 인식한다면 뭐 하면 된다? 치환해주고 다시 도돌이표처럼 걔를 불러들이면 된다 라는 개념이에요. 수학2에서 자주 했던 주제니까 그렇게 뭐 어려운 아이디어는 아닙니다. 1178번 <clears throat> 이것도 뭐 안 써도 되겠죠? 누가 한지. integral 1부터 x까지 ft dt는 xfx 마이너스 x제곱 e의 2x제곱. 자, 뭐부터 해야 돼요? 윗끝 아래끝 둘 중에 하나의 문자 떴으면? 네, 정확합니다. 대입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x에 1 대입하면요. 0, n, f1 빼기 2의 제곱. 그래서 f1은 2의 제곱이다 먼저 깔아두고요. 그 다음에 뭐 한다? 미분을 한다는 거죠. 미분을 하면 그냥 fx가 나오고요. 얘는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해주고요. 빼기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그대로 이렇게 해준 다음 빼기 2x제곱에 2의 2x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얘네들이 지워지면 xf'x라는 애가 둘 이항한 2, 2의 2x제곱에 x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니까 x를 나누었을 때 f'x로 2, 2의 2x제곱에 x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관건은 얘를 적분하는 겁니다. 그쵸? 적분하는 건 어떻게 돼요? fx는 마찬가지로 로다 3제에 의해서 얘가 미분된 거로 보는 거니까 일단 쓰긴 해볼까요? 내가 원하는 게 f0이니? 그러면 내가 f1을 아니까 0부터 1까지 적분했다고 합시다. 그쵸? 그게 이제 f1 빼기 f0을 구한다고 하고 integral이 0부터 1까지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2, 2의 2의 x제곱에 x 더하기 1 dx를 쓰는 건데, 그쵸? 2의 exponential 2x제곱을 미분해서 2, 2의 2x제곱이라고 한다면 2의 2x제곱에 x 더하기 1을 0부터 1까지 써주고요. 그쵸? 그 다음 빼기 이제 얘를 미분한 거에 대해서 써주면 되는데 0부터 1까지 2의 2x제곱 dx 이렇게 해주면 1을 대입하면은 2, 2의 제곱, 0 대입하면은 빼기 1이 되죠. 얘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의 2의 제곱 대입하면 플러스 1. 그래서 잠깐 2분의 1이 되는데? 2분의 1 이렇게. 자, 계산하면은 f1 빼기, 잠깐만, f1은 2의 제곱이죠. 2의 제곱 빼기 f0이라는 게 2분의 3 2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f0은 2분의 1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요. 딱히 대단한 풀이라고 할 건 없네요. 그냥 차례대로 하라는 것만 적절히 해주면 깔끔하게 나오는 문제였어요. 물론 fx를 구한 다음에 뭐 f1은 2제곱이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적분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귀찮아서 f1 빼기 f0을 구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적분상수 구하는 게 생각보다 번거롭잖아요. 그쵸? 되게 형태가 이따위로 지저분하면 적분상수 또한 이렇게 깔끔해질 거라는 보장은 없거든. 그쵸? <clears throat> 1181번 수학 2에서 많이 했던 건데 맞죠?
0부터 x까지 x-t ft dt 더하기 2제곱 x. 자, 뭐부터 해야 돼? 뭐 0 대입해봤자 여기서 쓸모없으니까 얘를 미분하면 얼마? Fx. 자, 얘 미분하면 얼마였죠? 기억해요?
그 integral
그쵸.
fx 아 ft.
네, 그렇죠. 잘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도 integral이 남았어요. 맞죠? 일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여기서는 이제 f0은 2의 제곱이다 라는 것과, 맞죠? 한 번 더 미분하면 f'x는 fx가 돼서 어라? 이게 가능해? 가능하죠. 이렇게.
어.
그쵸?
그럼 C가 2제곱이죠.
아, 근데 여기가 이게 뜨는데 이렇게 뜨는데, 맞죠? 얘가 없겠다. 네, 이렇게 되겠네요. Fx랑 f'x가 같아야 되니까. 네. 여기에 상수가 있으면 f'이랑 같을 수가 없죠. 그쵸? 얘만 되겠네요. 자, 그래서 f0이라는 애가 2의 a제곱이고요. 이게 2의 제곱이니까 a는 2라고 얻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f3은 얼마? 2의 5제곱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얘 미분하면 요거 된다는 것 정도는, 그쵸? 그러니까 이 형태 안에 이상한 게 있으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각각을 좀 형태를 정리해서 해야 되지만 요 정도는 이렇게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는 게 좀 편하다. 그쵸? 자주 나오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었어요. 1184번. 공간이 되나? 일단 f'x라는 애는 x-1에 2의 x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어디랑 어디에서 극값이 0이 돼요? 1과 0에서 극값을 갖죠. 맞아요? 그럼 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는 이야기예요? 그래프가 0과 1을 기준으로 여기서 극값들이 형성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그냥 뭐 굳이 그래프까지 그릴 필요는 없겠네요. 자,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건 f 0이라는 값이 integral 2부터 0까지 t-1 2의 t제곱 마이너스 1 dt가 되는데, 요거를 얘랑 결부지어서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아까 말했다시피 2의 t제곱에 이거 한번 그대로 써주고요. 맞죠? 미분해서 마이너스 붙여준 거, 이게 정적분 형태라 했고요. 얘를 이렇게 곱한 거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t만 플러스 1이니까 정적분하면 그냥 뭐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더하기 t 이렇게 되겠죠. 이걸 0부터 2까지, 2부터 0까지 계산한다고 보는 겁니다. 자, 0 대입하면은 오히려 얼마죠? 마이너스 2가 되고요. 2 대입하면 얘 0 되고요. 여기가 0이니? 0이네요. 네, F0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원짠. 자, F에다가 1을 대입하면요, 어떻게 돼요? 2부터 1까지, 뭐 이게 이미 적분 다 했으니까 2의 t제곱에 t-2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더하기 t에 대해서 2부터 1까지가 되는데, 2 대입하면 방금 0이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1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인가요? 플러스 2분의 1이죠. 자, 그래서 여기랑 여기를 기준으로 얘가 더 작잖아요. 그쵸? 얘가 극소고, 얘가 더 작네? 얘가 극소고요. 얘가 극대가 됩니다. 그래서 극소에다가 4배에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4, 2 더하기 2랑 빼기 2 해주면 마이너스 4, 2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명확하게 이 0과 1에서 극값을 가진다고 했으면 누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따질 이유가 없어요. 그냥 대입해서 큰 놈이 극대고 작은 놈이 극소겠지. 그치? 그렇게 우리가 판단해도 괜찮잖아? 근데 어쨌든 이걸 판단하려면 이 정도는 알아야겠네요. 마이너스 exponential, 자, 2라는 애가 얼마다? 2.7 정도는 된다. 그래서 2.7에서 마이너스 2.7에서 0.5를 더하면 얘가 대략 마이너스 2. Blah blah blah가 되니까 얘가 더 작다라는 거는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었다. 그렇죠? 먼저 극대랑 극소를 갖는 값은 미분에서 0 되는 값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미분을 한번 해줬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굳이 순서는 바꾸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2의 t제곱과 다항함수의 적분은 좀 간편하다라고 말했으니까 그냥 걔랑 얘를 따로 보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라면 방법이겠죠. 그렇죠? 되려나? 1188번 x가 0보다 크다라는 전제하에 fx가 integral 1부터 x까지 1-lnt dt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데요. 자, 최대값은 어차피 어디에서 생길 거라는 보장이 있어요? 극대에서 생길 거라는 보장이 있죠. 그래서 f'x가 1-lnx인데 얘가 0이 되는 값은 얼마? X가 2일 때다. 그래서 나는 이 fx라는 것을 1부터 2까지 1-lnt dt 이렇게 써준다 했는데 1은 적분하면 그냥 뭐 x가 t가 됩니다. 그쵸? 근데 마이너스 lnt dt는 어떻게 된다 했어요? 그쵸? 마이너스 t lnt 더하기 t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말했죠. 뭐야, 그거를 1부터 2까지 계산하는 거니까 사실상 여기랑 여기랑 계산하면 2t죠. 그래서 2, 2-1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 1 대입하면 0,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2-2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끝났네요. X는 2에서 최대값 2-2가 된다. 근데 이 둘을 뭐 해달라 했어요? 빼달라 했죠. 그래서 2-2-2는 2가 된다. 방금도 말했지만 integral lnx dx는 우리가 xlnx 빼기 x 혹은 뭐 x의 lnx 빼기 1 이렇게 된다라고 이거 자주 나오니까 맞죠? 기억해두면 편하다 했어요. 이 정도는 너무 자주 나와서 기억해두면 좋다. 아이디어 자체는 여기 x가 미분된 형태인 거라고 판단하자고 했어요. 그렇죠?
1191번은 뭐 사실 이제 내용이 확 간단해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x의 integral 마이너스 x부터 2x까지 1 마이너스 탄젠트 x dx라고 돼 있다. Dt 이렇게 돼 있다고 합시다. 자, 얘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라고 한다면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arge f 2x 빼기 large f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얘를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걸 뭐라고 했을까? 어? 그렇죠. 미분계수. 이거의 미분과 이거의 미분을 다루는 거잖아. 그치? 얘 미분하면 얼마예요?
2.
그쵸? 이 f의 2x. 이게 large f prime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빼기 얘도 그냥 large f prime x가 되는데 large f prime은 얘란 말이야. 그쵸? 그래서 e의 1 마이너스 탄젠트 2x 빼기 1 마이너스 탄젠트 x 얘가 써집니다. 자, 근데 이때 이제 x가 뭐 되는 거예요? 0 되는 거죠? 그래서 x에 0 대입하면 얼마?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최종적, 잠깐만.
마이너스 x.
그러네, 여기 마이너스 x네? 미안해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죠? 네. 그럼 여기 답도 달라지네요. 3일입니다. 1이 없어서. 맞죠? 그래서 우리가 속미분을 인식해주면 된다라는 것과 더불어 이게 x가 0으로 가는 거니까 맨 마지막에 0만 대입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부정적분 형태를 이용해서 한번 표현해 본 다음 이거를 미분계수랑, 즉 도함수 한 거랑 관련 지어서 생각해주면 되겠다. 이것 또한 수학 2에서 그대로 쓰던 거죠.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1 루트 x 2의 t제곱 dt 이렇게 되는 것도 이거는 치환을 한번 써볼까요? 크게 상관은 없는데 t제곱을 s라고 한다면 거슬리네? 좋지 않네요. 그냥 써봐야겠다. 자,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1 부정적분 large f라고 할 때 large f 루트 x 빼기 large f1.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사실은 이게 잘 판단이 안 서요. 그쵸? 근데 그럼에도 우리가 뭘 만든다면 얘랑 똑같은 형태를 만든다면 이거를 보는 게 그렇게 좀 간단치는 않아서 얘를 보면 이거 뭐예요? Large f prime 1이죠. 그냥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여기다 1 대입한 거잖아. 그쵸? 2의 1제곱 2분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분의 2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 얘와 얘의 차이점은 뭐예요? 여기는 속미분을 했는데 여기는 속미분 같은 거 왜 안 했죠? 저기는 속미분을 했잖아. 2도 꺼내고 마이너스 1도 꺼내고, 맞지? 여기는 왜 그런 거 없이 그지같은 애를 그냥 무시하고 1이라고 생각했어요? 분모? 분모랑 맞춰서 그냥 이 형태 자체가, 그러니까 그렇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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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가 똑같으면, 맞죠? 그럼 이게 미분 계수의 정의라서 얘는 정의를 따라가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에는 빼기 F0이 없어요. 얘는 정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 자체를 분자의 미분, 분자를 통째로 미분한다고 봐야 되는 거라서, 그쵸? 분자를 통째로 미분한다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얘랑 얘를 각각 속미분까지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그냥 이 자체가 이 얘랑 얘가 똑같이 되는 값을 미분계수로 삼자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large f prime 1이 된다. 이렇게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정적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활용하면서 끝내봅시다. 끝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진도 다 나가고서는 말했다시피 다음 주 수요일 날 미적분 10시에 좀 보충한다고 이야기했죠.
그건 이번 주. 미적도 금, 월 다 빠지잖아. 그치? 그래서 수요일.